그럼 그게 어느 정도 제육식을 신발을 반드시 놓으려고 하면은 이 사람은 아마 그 안쪽에 이미 아뢰야식에서 그것이 습이 돼가지고 제칠식을 컨트롤하고 있는 거예요. 정신줄을 놓고 막 팔줄 이렇게 막 흔들고 다니잖아요. 칠식까지 흔들어 버려요. 그래서 조용하게 참선할 때 손을 모으고 눈빛을 내리고 혓바닥을 위에 딱 올려가지고 가부좌를 틀고 딱 앉아있으면은 바깥에 육식이, 오식이, 육식이가 의식이 다 조용해지니까 안쪽 칠식이도 지가 별로 작동할, 해야 될 일이 없어요. 바깥에 설치면은 뒤에서 계속 해라고 밀어내거든, 잡생각이 더. 그렇죠. 그 칠, 그러니까 그런 데서 칠식이를 잡을 수는 없어요. 칠식은 잡을 수다원가 정도 이래야지. 칠식은 잡을 수는 없지만은 육식이 하는 그 사람 말하는 꼬라지나 행동하는 모습을 보면은 칠식이 속에 어떤 저런 악독한 마음을 쓰고 저렇게 자비로운 마음을 쓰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안에 뭐까지 유추할 수 있겠어요? 저는 머리에 뭐 들은지 모른다 하잖아요. 행동하는 거 보면 나와요. 언행을 보면은. 말과 행동 속에서 그 사람이 살아온 게 본세가 확 드러나 버려요. 하다 못해가지고 요새 저는 뭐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지만 전에 출가할 때 깔치가 맛있는가 몰라. 깔치를 위에서부터 훑어 먹느냐 밑에서부터 끓여 먹느냐 빼부터 추려 먹느냐 가만히 깔, 깔치를 비벼 먹느냐 이렇게 보면은 김치를 썰어 먹을 때도 이파리를 먹느냐 줄거지를 먹느냐 이렇게 보잖아요. 국물 김치를 먹을 때도 그 건더기를 먼저 건져 먹느냐, 국 먹을 때 건더기 먼저 먹는 사람 있죠. 물 먼저 먹는 사람도 있고, 밥 먹을 때도 이래가지고 물 먼저 마시는 사람 있고 국 먼저 먹는 사람 있고 밥 먼저 뜨는 사람 있고 반찬 먼저 뜨는 사람 있잖아요. 그 탐진치 흐르는 게 환하게 보이거든. 근데 이제 얘기를 안 하지. 얘기하면 그 스님 자존심 상하니까 같이 밥 먹으면서 가만히. 그 숟가락 마지막에 하나 놓는 까지 보면 이제 탐진치가 다 이게 정리되는 게 보이잖아요. 아주 보이거든.
밥을 먼저 먹어야 됩니까?
뭐를?
밥을 먼저 먹어야 됩니까? 반찬 먼저 먹는.
그래 묻는 거는 축생이야, 축생. 오직 하면은 그, 그 누에 나방은 입이 없다 하잖아요. 입이. 입으로 다 적셔가지고 그 나방이 돼가지고 꼬치를 뚫고 나오지만 누에 나방은 입이 없다잖아요. 하루살이 입이 있어요? 하루살이 입이 없어요. 지가 뭐 하루 살다 죽게 먹어도 죽고 살아도 죽고 끝이야. 그래서 스님은 말하면 안 돼. 야, 그걸 물어샀노? 이것도 내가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 스님이 간절하게 밥상머리에서 출가하기 전에, 출가하고 난 뒤에 바로 이제 챙겨주고 가르쳐준 거야. 그래, 밥 먹다가 국 먼저 먹는 사람도 있고, 물 먼저 먹는 사람도 있고, 밥 먼저 뜨는 사람도 있고, 반찬 먹는 먼저 사람이 있지. 우리 스님 그렇게 손을 잡아주고 가르쳐줬는데 그걸 몰랐어.
참 두유 하나 내놓고 시끄럽네, 시끄러워. <laughs> 자, 자, 뭐 오늘 이렇게 해서 추세 생멸은 생멸이 무명을 의지하여 후, 후, 저기 추세 생멸 그 앞에 그거 저기 그 미세한 건 끝났어요. 자, 그 다음에 한번 오늘 본문을 한번 들어가 봅시다. 내가 너무 과하게 얘기해가지고. 음. 이 두 가지 생멸이, 두 가지 생멸이란 뭡니까? 미세하게 지금 뭐 생상 생멸은 얘기를 안 했어요. 그죠? 생상 부처님의 관계되는 생상은 설명 안 했는데, 그 미세한 생멸과 그 다음에 거친 생멸 있죠. 거친 생멸은 우리가 보는 거예요, 늘. 그죠? 어, 거친 생멸 중에 바깥으로 드러난 생멸 중에 가장 거친 생멸이 제가 이렇게 보니까 오락이야, 오락. 오락하는 사람은 아주 생멸심이 거칠어가지고 숨결까지 거칠어지고 행동도 몸짓도 거칠어지고 음성도 거칠어지더라고. 유치다가도 점잖은 스님이 계셔. 한 평소에도 살 때도 정말 점잖하게 아, 예, 예, 이런 소리. 유치를 치다 뭐야 유치야 이러는데 아 지정씨 아니야. 막 발을 구르고 막 그게 발동을 해가지고 아 그것을 이제 다 드러나는 거라. 그 다음에 이제 거친 생멸이 오락 다음에 거친 생멸이 술 먹는 거예요, 술. 남녀 관계는 이거 얘기할 것도 없고 그건 아예 특수한 조건이라서 내가 겪어보면은 남녀 관계는 부모 형제고 누구 지 자신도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 부처님도 마지막 생멸 끊을 때 뭘 끊어요? 빼가고 뽑고 앞에 춤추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것은 이제 제압이 되거든. 그 그런 건 아예 묻지를 말하고 그 뒤에 거친 거는 오락하지 마라. 그 다음에 술 먹지 마라 이런 거 있잖아요. 술, 술, 술 먹으면 안 돼. 단 한 잔도 먹으면 안 돼. 그 어떤 사람 스님 잡수던데요. 그러니까 먹지 마라. <laughs> 그러면 나중에 수행하다 보면 자동적으로 꺼내서 한 생각도 안 나. 먹고 싶은 생각이 안 나요. 그러니까 억지로 끊는 것이 아니라 안 나버려야 돼. 그냥 안 나버려야 돼. 안 나게 돼가 있어요. 그거는 뭐 여기서 그럴 분은 아무도 안 계시니까 그렇지만 법비스님도 많이 먹은 얼굴이잖아. 딱 보면은. 예? 이제는 안 먹죠.
예.
언제 끊어졌어요?
처음
음. 그리고 생멸 중에 가장 고운 생멸이 뭐냐면 숨 쉬는 거예요.
네.
호흡하는 게 제일 그래도 호흡, 아까도 그거 저기, 저기도 나와 있어요. 한참 정진하고 정진하다 보면 이 몸하고 호흡하고 같이 이제 붙어가지고 생각하고 호흡하고. 그러니까 경전은 실제 상황이에요.
경계는 실제 상황이라고. 아까 왜 보여드린 거 있잖아요. 그죠? 우리 해석할 때 했잖아요. 나중에 숨결이 붙어요. 그 숨결에 의지해가지고 왜 비파사나 하더라도 덜숨 날숨 해가지고 인중을 거치고 관찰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생멸 중에 가장 미세한 생멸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시간 중에 가장 미세한 시간은 그 밤 열두 시 자정 내지는 뭐 한 세 시, 그 새벽 그 시간이 가장 그거 참선하기 좋은 시간이래. 어. 그 외에는 막 두둑두둑 거리고 막 거칠어요. 시간 자체가 거칠어. 새벽에 그 미세한 고요 있잖아요. 그걸 즐길 줄 알아야 돼, 사람이. 그리고 호흡을 즐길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자기가 어느 정도 곱게 이렇게 밀려나요. 그런 거 안 하는 사람들은 벨라지, 벨라. 자, 두 가지 생멸이 무명을 의지하여 훈습함이 있다. 거친 것든 고운 것든 원, 원흉은 누구다?
무명.
무명의 때가 있다. 무명이 원흉이에요. 이른바 인과 연을 의지한다. 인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심성을 의지하고 연은 무명을 의지한다 했죠. 인에 의지한다고 하는 것은 심성을 깨닫지 못한 불각이 되어버렸죠. 예? 이 뜻은 알죠? 모르신 분 계세요? 뭐 모른다 하더라도 뭐 어떻게 할 수 없지 뭐. 자, 인연이라고 하는 것은 무명이 인연이 되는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의 인은 뭐다? 진심의 마음의 심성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죠? 진심의 심성이 인이 되고 인연생멸은 그 다음에 연은 어 그러니까 무명을 따라서 연의 연기를 따라가 버리지 않으면은 자성청정이 되면은 윤회를 돌고 도는 일 자체도 없다고 하는 거죠. 반야심경. 그래서 무무명, 무명이 없으면은 영무 노사진이다. 생멸 자체가 없다. 열반경에도 생멸이 멸이하면 적멸이 위락. 이런 얘기들은 거짓말이 아니고 수행하다가 나타나는 실제 상황들이잖아요. 그 말이 아니에요, 그게. 이렇게 너무 고함 질러 놓으면 듣기가 좀 어보는데 할 수 없지만. 그 다음에 작, 망작, 경계의구라. 허망하게 경계를 짓는 까닭이다. 이 경계는 몇 식이에요? 망작 경계가 이거 잘못해서 가지고 언쟁이신가 그 책 잘못하면 육식을 해놔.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어디에 경계예요? 법전 연령의 아래아식에 있는 제팔 현상 경계라고 이게. 그죠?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제가 어제 아래 두리안을 먹었어요. 냉동 두리안. 예? 가영 선생님, 두리안 성철 선생님 가져온 거 잡쌌죠? 예, 해주세요, 그냥. 아이, 그건 놔둬. 그러면 아래 팥칼국수 잡쌌죠?
그 팥 이렇게 삶을 때 냄새 나죠? 없지만 지금 날 수 있잖아요. 그죠? 냄새도 나고 팥 색깔도 보이죠? 지금 이렇게 가만히 눈 감고 안 생각해도 이 떠오르 이걸 법진 연력이라 그래요. 그게 지금 다 꼽혀가 있는 자리가 어디예요? 아뢰야식에 꼽혀가 있다가 분별사식이 작동하면서 칠식이가 이게 현상에서 불러온 거 아니에요. 그 이문이기로 차를 운전하고 있으면서 급하게 브레이크 밟고 뛰고 좌우 우회전 막 이렇게 확 하고 막 레이싱하고 이렇게 도는 게 전부 자기도 모르게 지금 팔식이하고 칠식이하고 맞춰가는 거거든. 그렇죠? 이문이기라. 내가 움직이는 게 임이라고 하는 거는 임의대로 맡겨놓는 거잖아요. 내가 의도해가지고 뽑아내는 게 아니고 팔식 자체에서 임의대로 지금 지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임운, 임의대로 운행돼가지고 이기 돋아나잖아요. 생기하잖아요. 내가 지금 말을 이렇게 빨리 하고 있는데 이 말을 빨리 할 수 있도록 제 팔식에서 밀어내고 있잖아요. 팔식은 가만히 있는데 누가 데려와요? 칠식이라면 불러와가지고 목소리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막 내잖아요. 이거저거 소리 섞어가지고 얼마나 빨리 합니까? 난 이게 말을 할 때마다 신기하다고 이렇게. 야, 이것이 이제 말은 마음이 아니고 생각이고 말이지만은 이 말이 생각을 통해서 그 생각이 저 안에 마음에서 뿌리돼가 밀어 나오는 게 빨리빨리 말할 수 있다면요. 이게 신기하다 이거야. 그러니까 알아듣는 것도 신기하잖아 지금. 이런 걸 느껴버려야 된다니까. 내가 뭐 안타깝게 느끼라 느끼라 말하지 뭐. 그래, 마음을 쓴다고 하는 거는 슬플 자리에 꼭 슬퍼하되 집착하지 않으면 그게 마음을 쓰는 거고. 이게 완전히 짝두날 위해 쓴 것 같거든. 금방 딱 말을 듣고는 기분 나쁘네, 기분 좋네 이렇게 넘어가 본다니까. 그 기분 좋은 것까지는 괜찮은데 아주 기분 나쁘네 이러잖아요. 아주 기분 좋네 이런 거는 날이 넘어버린 거예요. 거기서부터. 저, 그, 그걸 지키기가 힘들죠. 우리는 못 지키지. 앵간한 수행 가지고는 못 지키지. 앵간한 거는 우리 멸상 정도에서 지키고 있지 상상학 위로 있잖아요. 이거는 잘 못 지켜요. 그리고 수분각 이거는 혓바닥도 못 대지. 그 수분각 이상 올라가면 느낌이 어떠냐니까 뭐 제가 그 알아서 그런 게 아니고 가, 느낌은 그, 그 떡갈에 떡같이 꽃물이 안 붙어 있는 거야. 그 사람이 말에 군더더기 없어요. 수다가 끊어져. 점잖해요. 그 위에 수분각 위로 있잖아요. 점잖해. 그래 부처님 한 말씀도 안 하잖아요. 부처님 한마디만 하면 내려버리는 거예요. 부처님 한 말씀만 하셨다면은 그, 저, 거기 어디에, 어디, 저기 탄핵이요.
부처님 한 말씀도 들어도 들은 바가 없고 말씀해도 한 바가 없어야 본심이거든. 그 말은 분명히 무슨 말을 하고 많이 들었다 하더라도 집착을 하지 않았다 이 말이죠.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 하잖아요. 그죠? 그거 아주 힘든 거잖아요. 그런데 천출로 나야 되거든. 하늘에서 내린 듯이 수행을 많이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하늘에 비 내리면 옷이 젖듯이 그렇게 그 심성 속으로 젖어 들어버려야 참선을 한다 할 수 있고, 그 외에는 비닐이 옷에다가 그냥 이 비에 비닐이 이게 왜 이게 그 비 우비 옷 있잖아요, 그죠? 그거 그거 입고 그거 그 비가 안 젖거든. 이 경전의 말이 하나도 안 젖어 들어간다. 우리 솜옷에 그냥 푹 젖듯이 있잖아요. 이렇게 경전 이런 구절들이 아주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허망한 경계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이제까지 보고 듣고 했던 이 아뢰야식의 이 저장대가 있는데, 이 요새 그거 저 뇌과학적으로 이렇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 시냅스의 하나의 뇌세포가 천억 개라 그래요. 천억 개. 천억 개 중에 한 개의 뇌세포마다 천 개의 시냅스가 신경조직이 연결돼가 있어요. 헤아릴 수 없어요. 그런데 컴퓨터 쪽으로 이래가지고 작동을 시켜서 이렇게 보려면 뇌 조직은 너무나 단순화돼가지고 아무것도 안 돼요. 복잡한 회로가 안 돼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다는 거예요. 너무 간단한데 이 심혈관계, 심장은 심장관계, 소화기관은 소화기관대로, 그 다음에 밑에는 비뇨기는 비뇨기대로, 어, 뼈 구조는 뼈 구조대로 전부 분리돼가 있으면서 이 뇌혈관하고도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죠? 이 뇌도 이게 이 뇌를 분석한다 해도 이 뇌가 뭐 기억하고 이런 것도 맞기는 하지만 그 사적으로 기억하는 거예요. 다비장에 가서 사람을 다비를 해가지고 이게 하나도 없이 다 태워버려도 다시 다음 생에 몸을 받고 기억하는 림포체 같은 것도 있거든. 그죠? 아니 뇌가 기억하면 뇌를 보존해놨다가 켜야 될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그런데 불가사의하다고. 그래서 이수사변이고 사덕이융이라 해가지고 이게 이, 이 사적인 것은 컨테이너 돼가지고 이거 안에 있는 이를 받치는 그릇에 불과하다 이거예요. 나무가 있으면은 나무의 이치가 빠져버리면은 원리가 빠지면은 나무가 말라서 죽어버려요. 나무 지 혼자 있다 해가지고 물이 올라가고 뭐 이게 탄수 동화작용을 하고 뭐, 이, 이, 뭐, 뭐냐, 이게 가, 광합성 작용하고 나무 혼자 지 혼자 못 하잖아요. 안에 뭐가 있어야 돼요? 보이지는 않지만 이가 흘러가야 되고, 이가 흐르지 않으면은 사는 무너져 버리고, 사, 이라고 하는 거는 사가 아니면 지가 나타날 수가 없고, 붉을 때 붉게 나타나고 힐 때 힐게 나타나잖아요. 그죠? 이가 어떻게 나타나? 이 허공 같은 것이. 내가 이가 어디 있냐 그러니까 여기 있잖아. 어디 있냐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있네. 지금 앉아서 말하고 있네. 이게 제이의 진리예요.
내 법신이라고. 내 법신이 누구를 통해서 나오고 있어요? 육신을 통해서 여신이 이렇게 표현되고 있잖아요. 그죠? 육신은 사적인 관계예요. 그러니까 육신만 있으면 송장도 말을 해야지. 송장도 눈이 있는데 봐야지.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중간에 목숨이 꼴까닥 이제 끝나버리고 나면은 숨결 하나가 딱딱 끝나버리고 나면은 그것은 본래 없는 것이라. 없지만은 본래 있는 것이요. 그래서 심주 마음이라고 하는 건 몸에 있지 않고 몸은 마음에 있지 않지만 사람들은 착각해가지고 그 몸을 마음이라 하고 마음을 몸이라 하고 이렇게 자꾸 착각해서 살잖아요. 그러나 몸은 마음에 절대 없고 마음은 절대 또 몸에 없고 이렇게 하지만은 두 개는 불가사의하게 그 이 능작 뭐라고 나왔죠? 몸은 마음에 없고 마음은 몸에 없지만은 이 능작 불사로도 했죠. 능이 불사를 잘 또 살다 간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정말 미정류의 일이다. 불가사의한 일이라고 이랬죠. 불가사의하다고. 뭐 오늘 이렇게 공부해봤자 우리 해결될 건 아무것도 없어요. 해결될 건 없기 때문에 또 하는 거지 뭐 어떻게. 저는 여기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확신을. 이렇게 그, 그 약장사, 약장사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것이 아니고 이 확신을 그, 그 우리에게 그 꿈과 이상 행복이 가져다 줄 수 있는 이 허망한 인생에서 무상한 인생에서 이것은 진리예요. 농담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고. 그 뭐 누가 한다 안 한다 이렇게 학문적인 게 체계적인 단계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있는 그대로 소중한 것이에요. 정말 소중한 것이라. 뭐 누가 듣고 안 듣고 많이 모이고 안 모이고 그러니까 왜 요즘 강의를 하기 싫었냐. 이렇게 하는데 뭐 때문에 정말 공부를 할까 안 할까 이랬는데 갑자기 강의를 안 하려 하는데 무진거사가 카톡이 온 거예요. 안동에서. 스님 덕분에 화엄경 회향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일어나는 거야. 아이고 살짝 또 내가 또 강의해야지 또 열변했지. 그래도 강의 또 안 하려는데 준재가 왔는데 스님 전에 강의하던 구절이 이 구절인가 이러면서 또, 또 열반경 찾아오니까 아이고 신심 난다 이래가 또 이렇게 거품 물고 하는 사람이 있구나 하면서 또 갑자기 서울 조계사 신도가 그 뭐 또 전화 와가지고 용학선생님 그 직접 전화를 할 수 없고 항시 떠다뿐다니까. <laughs> 나, 나 옆에 그 차에서 다 듣고 있는데 그렇게 지금 교재 보내달라고 보리망한테 전화 온 거라. 그래, 그 여기 오시는 신도분은 아니고 그 따로따로 공부하시는 분. 그러니까 화엄경 열 번 읽으셨다더라고. 이, 저기 팔십 권짜리 있잖아요. 열 번 읽었는데 몇십 년 했는데 열 번 읽었는데 읽어도 모르겠다 그러더라고. 부소, 부소사 밑에 가서 그거라도 막. 자, 그건 그렇고 이 망자 경계라고 하는 것은 넘어갔어요. 저런 걸 보면은 이 글이 허망하게 경계를 짓지만은 어때요? 신비롭잖아요. 그죠? 정말 신비로워요. 송곳니와 어금니가 있는 것에도 사람이 신비롭고, 정맥, 동맥이 흘러가는 것에도 신비롭고, 이 기관과 기관이 서로 조율이 되고, 조직과 조직이 서로 조율이 되고, 이 세포와 세포가 서로가 신호 전달이 되잖아요. 자, 우리가 이렇게 목소리를 내서 신호를 전달하고 눈빛을 주고받고 소리를 주고받고 이 손을 잡아가지고 뭐 신호를 보내고 이런 정도가 신호가 아니잖아요. 그냥 이심전심으로 가만히 있는 데서 여기서 했는 말, 오늘 지금 여기서 뻗었던 이 말은 어디까지 갔겠어요? 앞으로 갔겠어요? 뒤로 갔겠어요? 우주 끝까지 갔어요. 아, 부처님 하신 말씀도 그렇고. 예. 자, 그 다음에 인이 없어지면은 곧 연도 없어지나니 인이 없는 까닭으로 상응하지 않는 마음이 없어지고 연이 없는 마음으로 상응하는 마음이 없어진다. 자, 인이 없어, 어, 없어진다는 건 심성의 그런 생멸로 가는 약이 되는 인이 없어지면은 미세한 번뇌가 다 사라진다. 이 말씀이죠. 불상응심 말이에요. 근본의 불상응념, 능견심 불상응념, 현색 불상응념은 심성인에서 관계되니까 아뢰야의 심체에 해당하잖아요. 생상. 원효 스님 해석 잘 해놨죠? 그죠? 이 불상응이니까 그 마음을 타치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아뢰야식은. 그죠? 그 다음에 상응심이 멸한다고 하는 거는 상응심은 어디에 그 비롯된 거예요? 무명으로부터 밀려나, 무명도 알기는 힘들지만은 무명의 쫄뱅 누구죠? 현색 불상응념 거기에 붙어서 분별지 상응념 제칠식이가 무명의 역할을 하죠. 구체적으로. 그죠? 어. 그렇게 요런 놈은 예, 상응하는 마음이 없어진다. 칠식만 없어지면은 자 여기에 그 줄이 쭉 단계가 있는데 그 위에 꼭지만 제일 위에 쪽만 잘라버리면 나머지는 쭈르륵 끝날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그게 먼저 안 잘리니까 밑에서부터 하나하나 잘라서 이제 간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대목. 묻는다. 만약에 마음이 없어지는 것이라면 어떻게 상속하느냐? 마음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심상이 없어지는 것이요. 저 바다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파도가 없어지는 것이다. 파도는 뭐 때문에 생겼죠? 바람 때문에 일렁거렸다 이 말이에요. 자, 마음이 없어지는 거 어떻게 상속하며 상속한다면 어떻게 구경이 없어진다고 말하느냐? 답한다. 말한 바 없어진다고 하는 것은 그거 나왔네. 뭐가 없어진다? 심상이, 일렁이는 파도가 없어지는 것이지 바다 자체 심체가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 왜 심체가 왜 없어지지 않습니까?
참 이제 많이 안다. 본래 없기 때문에. 없는 것이 어떻게 없어질 수가 있는가? 있는 것은 다 없어져요. 그러나 없는 것은 없어질 수가 없다. 그래서 법성게 같은 게 제가 정반대로 해석하죠. 파식망상 필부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 법성게 그 부분은 만 명이 있으면 만 명이 다 그렇게 해석해요. 망상을 쉬지 아니하면은 반드시 얻을 수 없을 것이다. 택도 없는 소리를 해석하고 그게 무슨 해석이요? 그런 법은 없어요. 시고 행자 한 번째 이러한 까닭으로 행자가 수행자가 본제, 본제로 돌아왔다는 거 하는 것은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과거, 현재, 미래, 시공이 다 끊어져가 없잖아요. 그죠? 이걸 화엄경에서는 찰나제 삼매라고 그래요. 찰나제 삼매. 찰나에 무슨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모공에 무슨 공간이 있어요? 없어요. 무심무종이라. 그러면은 파 불가하다. 쉬, 쉬는 것이 불가하다. 망상을 쉬는 것이 불가하다. 망상을 왜 뭐, 쉬는 것이 왜 불가하냐? 없는 망상을 어떻게 쉬어란 말이냐 이 말이에요. 예? 그 육조스님이 이거는 다 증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육조스님하고 대비했던 현수 누구죠? 현수 말고 신수. 신수 대사가 게송을 지었죠. 보리, 신시 보리수요, 심시 명경대라. 몸은 보리수요, 마음은 명경대와 같아. 시시 검불시가야 부지런히 닦아서 물사 야진해라. 때꾸정물이 끼지 않게 부지런히 털어내라 이랬죠. 그러니까 육조스님이 이따 뭐라 했습니까? 씻고 닦아내기는 번뇌를 끊기는, 저, 저 법성게 그 구조가 똑같지 않아요? 씻어낼 망상이 없다 이 말 아니에요, 육조스님이. 아니, 생각해봐요. 어. 뭐라고 했습니까? 보리 본무수요. 보리 본래 없고 명경 역비더라. 명경대도 명경대 본래 없다. 본래 무일물이라. 본래 없는데 하처 야진해냐. 뭘 씻고 닦아라 해라 이 말이에요. 그렇죠? 아, 제가 억지 해석인가요? 여러분들 어때요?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육조스님의 해석은 그렇게 해석하고 법성게 해석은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어요? 안 되지. 마음의 이치라고 하는 거는 <clears throat> 파식망상 필부덕이라. 망상을 반드시 쉬지 못할 것이다. 파식. 반드시 불가파차에 불가능하다고 그죠? 왜 망상을 쉬는 거예요? 강물의 달은 제가 늘 얘기하지만 뜰 수 없을 것이다. 강물에 달이 있어요, 없어요? 비체가 있지만은 일체 유위법은 여몽 한포영이다. 일체 요직 일체법 하면은 제무자성이다 이거. 재무자성 인연 따라 있는 것일 뿐이지. 이 마음에 인연이 없는데 아까 있었잖아요. 인, 인이 없다고 이랬죠. 연도 없고 그죠? 인연이 다 끝나버린 사람은 시고 행자 한 본제 아니에요?
어렵나요? 어렵지 않죠? 네. 이러한 까닭으로 행자가 인연이 없는 생멸이 다 끝난 상태로 본재로, 본래 자리로, 본래 본지 풍광으로 돌아갈 것 같으면은 실망상도 없고 얻을 열반도 없다. 그래서 생사 열반 상공하다 이 말이죠. 그죠? 그래서 색적 시공, 공적 시색이라 이런 말 아닙니까? 말에 떨어지지 말고 뜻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럼 육조 스님 제자가 그랬어요. 저랑무의 한도에는 모든 공부가 끝나버린 사람의 입장에서는 무명실성이 즉 불성이다. 번뇌, 여기 무명 있잖아요. 그게 바로 불성이다 했잖아요. 그렇죠? 무명 자체가 불성이다. 무명도 본래 없고 불성도 본래 없다. 본래 없어야 무명하고 불성하고 같을 수가 있어요. 하나라도 있으면 그거는 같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말인즉슨 일체 중생은 신류불성이라 다 불성이 있다고 얘기하지만은 왜 불성이 있다고 얘기하냐? 이게 잘 들어야 돼요. 이 잘못하면 이렇게 개변적이라서 잘 이해가 안 돼요. 없기 때문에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래야 제대로 있는 거거든. 본래 없기 때문에 그거는 금강경에 많이 나와요. 왜 그 몸을 크다고 합니까? 큰 몸이 아니기 때문에 크다고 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 왜 얻었다고 합니까? 얻을 바가 없기 때문에 얻었다고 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진실한 그 제대로 얻었다는 거죠. 그리고 입법계품에도 무덕이 진덕이라고까지 나와요. 얻지 못한 것이 제대로 얻은 것이다. 이렇게 나오거든. 그래서 무덕이라고 하는 건 무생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지만은 진공이라고도 표현하거든. 진여라고도 표현하고. 그럼 여래가 뭡니까? 무거무래다. 그 미륵장에도 잘 나오고 화엄경 십회향품에도 진여상 회향도 잘. 그래 왜 이런 폐단이 벌어져서 사람들이 이런 강의를 안 하느냐? 공부를 안 해요, 일단. 책을 안 봐요. 책을 보고 선어록이든지 경전 있잖아요. 곰곰이 밤이고 낮이고 생각해 보면 돼요. 생각도 안 하고 마음대로 막 뱉어내버려요. 그래 듣다가 다른 걸 똑같이 해석해. 구구단 외우듯이 똑같아. 지구구단이나 내 구구단이나 비슷해. 그런데 딱 이래가지고 공식 대입해가 조금 어려운 계산 딱 하면은 계산이 안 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실력 차이가 나요. 이해하는 실력의 차이가 나. 그러니까 그런 편은 강의를 하면 안 돼. 내가 볼 때는. 그래서 제가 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있는 것만 하면 돼요. 여기 있는 거, 그죠? 제 여기 진행 거는 별로 없어요. 여기 있는 것만 이해시킨다고 거품 물고 하는 거예요. 자, 심체는 다른 말로는 불생불멸이라 그래요. 예? 심상은 모습이 나올 때는 어떻게 나오냐면 항하사 무루성공덕으로 나와요. 자, 앞에 우리 다 배웠어요. 그러면 심용의 마음의 체상용 작용은 어떻게 나오느냐? 보신과 화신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더 위에 거는 법신으로 나와요. 법신은 십지보살 이상만 볼 수 있어요.
보시는 사면 위에 어렴풋이 보긴 해요. 밑에 화신은 사면 위에서 확실히 봐요. 그러니까 우리는 본다 하면은 마음의 거친 모습이 색성향 미촉법밖에 못 봐요. 그 부처님은 보시면은 무색성향 미촉법을 보시는 거예요.